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Look at me sometimes like all you want to do is run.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건강나무입니다. 저번 달 사우디아라비아 피아이에프에서 전 세계적으로 전기 모터 스포츠의 성장을 지원하기 위해 포뮬러 E, 익스트림 E 오픈로드 에스유브이 경주, 그리고 이원 파워보트 경주에 대한 다년간의 electric 삼백육십 파트너십을 발표했었는데요. 어제와 오늘까지 사우디 제다에서 경주용 전기보트를 사용하여 레이싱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피아이에프의 주도로 운영되고 있는 지속가능한 모빌리티 이 시리즈들은 앞으로 전기 모터 기술을 중심으로 기술적인 혁신을 주도할 것이고, 그 중심에는 루시드가 있을 것입니다. 점진적으로 이러한 행사들이 확장됨에 따라서 포뮬러 E 경주처럼 루시드 모터 기술력이 들어갈 가능성이 높겠고, 차후에는 전기 모터를 이용한 다양한 레이싱 경주에서도 루시드 기술력이 들어가서 더 많은 라이센스와 진보된 기술력을 뽐낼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전기 모터 스포츠가 확장됨에 따라서 이와 관련된 루시드와의 파트너십이 나와서 루시드의 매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쪽으로 나아갔으면 하네요. 루시드가 많은 일들이 있었던 이천이십삼 년을 보낸 이후에 루시드는 전기 자동차 분야에서 입지를 다시 확보할 수 있는 수단을 제공하고 문제를 벗어나기 위해 테슬라의 전철을 어느 정도 따라가고 있는 실정이고, 이러한 것들은 루시드같이 초기 성장 기업에게는 가장 긍정적인 요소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금리 인상으로 인하여 전기차 수요 둔화로 인한 영향으로 수요를 끌어올리기 위하여 테슬라 모델들의 가격 인하를 진행했죠. 결과적으로는 매출과 마진이 줄고 이피에스 성장률이 둔화되면서 최근 일론 머스크는 주주들에게 테슬라가 이천이십삼 년 같은 수준의 성장을 이천이십사 년을 포함하여 향후 몇 년간은 전기차 판매 증가율에 대해서 기대하지 않는다고 솔직하게 밝혔습니다. 현재 이러한 전기차 시장의 수요 감소는 지엠과 포드 같은 레거시 기업들에게도 전기차 생산을 축소시키고 있죠. 그래서 최근 포드는 제조 현장에서 생산 조정을 발표했고, 픽업트럭인 포드 에프 백오십 라이트닝 판매는 이만 사천 대를 돌파하면서 미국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전기 픽업트럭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충분히 팔리지 않아서 포드도 생산을 줄이고 있는 실정이죠. 물론 포드 전기 픽업트럭 에프 백오십 라이트닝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생산하고 있는 포드의 다른 내연기관 차들과는 다르게 생산하면 생산을 할수록 적자가 나기 때문에 추후에는 생산이 중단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다른 제조업체들은 전기차 시장이 약화되어 축소하고 있지만 루시드 씨이오 피터 롤린스는 루시드와 앞으로의 먼 길을 나아가면서 루시드의 미래는 매우 낙관적이라고 보고 있죠. 왜냐하면 루시드는 처음에 세웠던 가이던스 목표를 달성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작년에 루시드는 공장 확장과 출시 예정인 신제품, 그리고 앞으로 스마트한 커뮤니케이션 전략들은 앞으로 루시드를 더 강력한 미래를 위한 기반으로 삼은 작년이었다고 말합니다. 다행히도 피터 롤린스는 모델의 단순화된 라인업과 보다 경쟁력 있는 가격 구조가 전기차 판매에 도움이 될 수 있음을 인정했고, 루시드가 놓친 목표가 자신을 포함한 모든 사람을 실망시켰다고 인정을 했습니다. 결국에는 피터 롤린슨 또한 단순화된 라인업과 전기차 가격이 전기차 시장의 수요에 있어서 많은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보고 그래비티도 그에 따른 가격 설정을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피터 롤린스는 이번 공장 확장으로 인하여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가시적인 성과를 거둘 것이라고 주장을 하죠. 아직까지 고금리적 상황으로 인해서 전기차 시장의 전망은 낮아 보일지라도 결국에는 전기차는 미래이며 아직까지 시중에서는 수준 이하의 전기차가 많고 피터 롤린스는 이것이 기술 경쟁이라고 믿으며 장기적으로 노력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피터 롤린스는 그래비티와 midsize 출시는 루시드 브랜드에게 큰 기회이고 다른 브랜드보다 앞서 나갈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확장된 에이엠피 원 phase two로 증설된 공장에는 루시드 에어와 그래비티를 동일 라인에서 생산할 수 있어서 중국과 서유럽같이 신규 시장의 수요를 충족시키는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공장이 점차적으로 확장되어 생산 속도가 빨라졌다는 것이고, 수요가 뒷받침된다면 수요에 맞게 생산력을 늘릴 수 있고 공장이 확장이 되면 될수록 생산이 좀 더 세부화되고 정교화 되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현재 전기차로 넘어가는 수요가 둔화되는 것은 자동차는 교체 주기가 길기 때문에 넘어오기까지는 시간이 더 걸리는 것도 있고, 전기차는 비싸고 전기차 충전소 인프라 부족으로 인하여 불편하다는 인식이 강하죠. 전 세계적으로 전기차 채택률을 높이기 위한 여러 가지 법안과 방안들을 모색하고 있기에 결국에는 전기차 시장으로 넘어올 수밖에 없는 시기는 반드시 올 것입니다. 그러한 때가 올 때까지 루시드는 지속적으로 저렴한 저가형 전기차로 넘어가면서 동시에 마진을 높일 수 있는 기술력을 가지고 있어 향후 mid size와 이후 추가적인 새로운 new model을 통하여 매력적인 저렴한 전기차들을 생산을 뽑아낸다면 반드시 루시드를 선택하는 소비자가 증가하고 전기차 채택률도 급증할 것입니다. 공장 확장이 phase 사 단계까지 최종적으로 끝이 나고 이후 삼만 오천 불에서 오만 달러 사이의 전기차로 저렴한 가격대에 내놓는다면 루시드 성장이 가속화되어 갈 것입니다. 루시드 같은 단일 기업의 투자는 장기 자산으로 분류하고 바라봐야만 하기 때문에 지금같이 수요 감소는 전기차의 종말로 보지 않고 아직까지 전기차 기업들이 문제를 해결해 나아가고 겪어야만 하는 과정에 있기에 고금리 상황이 영원히 지속되지 않듯이 전기차 시장의 딜레마도 영원히 지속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 때가 올 때까지 우리는 좀 더 기다림이 필요해 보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